안녕하세요. 운동이야기의 김교수입니다. 자, 오랜만에 큐 앤 에이 시간을 갖게 되었네요. 자, 구독자 노컨님께서 주신 질문인데요. 아, 마라톤 훈련을 할 때 혈중 젖산 농도가 이 점 오 밀리몰 per 리터, 삼 점 오 밀리몰 per 리터인 지점을 어떻게 추측할 수 있을까요? 혈중 젖산 농도에 맞춰 훈련을 해보려고 하는데 시계로 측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어렵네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질문 감사드리고요. 아, 혈중 젖산 농도에 대해서 지금 질문을 하셨는데, 자, 보통 이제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어떤 기준에 맞춰서 운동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어떠한 기준이라고 하는 거, 기준이라는 것을 우리가 흔히들 전문적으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운동 강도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Exercise intensity라고 표현하는 건데, 보통 이런 운동 강도는 여러 가지 그 기준이 있어요. 예를 들면 아, 브이오투 맥스라고 해서 최대 산소 섭취량의 몇 퍼센트로 할 것이냐, 뭐 이러한 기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최대 심박수라는 것도 있는데, 최대 심박수의 몇 퍼센트 정도로 할 것인가, 또는 뭐 알이알이라고 하는 주관적 운동 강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엠이티도 있고, 아무튼 운동 처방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운동 강도를 가지고 운동 아, 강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혈중 젖산 농도를 가지고 과연 운동 강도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사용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어떤 방법을, 어, 거쳐야 되냐면 점증 부하 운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하게 되죠. 점증 부하 운동이라고 하는 그 굉장히 고강도의 운동인데, 어떻게 운동 강도를 이렇게 점증적으로 강도를 부하를 증가를 시켜서, 어, 자신의 그 최대의 퍼포먼스를 뽑아내는 그런 방법인데, 예를 들면 이게 이제 환기량을 가지고 얘기를 했다고 하면, 만약에 젖산 농도를 가지고, 젖산 농도를 가지고 한다고 하면, 젖산 농도가 이게 안정시 수준은, 안정시 수준은 한 일 밀리몰 정도가 우리 혈액 속에 들어있거든요. 어, 일 리터당. 그러면 운동을 하게 되면 젖산 농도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점차적으로 증가를 해서 어느 순간에 급격하게 증가를 하다가 여기에서 이제 운동이 멈추게 되면 운동이 멈춘 후에 다시 증가했다가 원래대로 떨어지는 그런 그 곡선 그래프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젖산 농도가 갑자기 증가하는 이 시점을 우리가 보통 엘티라고 보통 규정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부터 이 지점, 안쪽 지점은 보통 우리가 유산소 운동 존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운동이 심해졌으니까 젖산이 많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무산소성 운동 과정이 동원되니까 젖산이 많이 쌓이게 되죠. 그래서 이쪽을 무산소 운동 존, 이렇게 해서 운동 강도를 구분하는 것이 보통 젖산을 가지고 이렇게 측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 엘티라는 지점이 엘티라는 지점이 일반인과 운동선수들이 조금 다르게 나타나겠지만 평균적으로 약 삼 점 오에서 사 점 영 밀리몰에서 이제 이 젖산 역치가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일반인 뭐 운동 강도를 만약에 젖산 농도를 가지고 아, 하게 되면 삼 점 오 밀리몰 이하면은 유산소 운동 강도가 되는 거고, 이 이상이 쌓이게 되면 무산소성 운동 강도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구분해서 하게 되는 건데, 실제 운동 처방에서 운동 강도를 정해줄 때는 이 젖산 농도를 가지고 바로 직접적으로 운동 강도로 도입해서 어, 훈련하거나 연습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젖산 농도라는 것은 매 순간마다 그 젖산량을 측정을 해야 하는 굉장히 어려운 방법이에요. 물론 이제 비침습적인 방법을 쓰긴 하지만 어쨌든 피험자한테 젖산 농도를 계속해서 측정을 해서 그 강도를 가지고 정해준다는 것은, 운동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쓰냐면, 예를 들면 어, 이 엘티라는 지점이 예를 들어서 삼 점 오 밀리몰이 나왔다 그러면 삼 점 오 밀리몰이 나타나는 지점에 아, 심박수가 최대 심박수의 몇 퍼센트 정도인지 또는 브이오투 맥스의 몇 퍼센트인지 정도를 다시 그쪽에 대비를 해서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심박수의 몇 퍼센트, 예를 들어서 분당 뭐 백사십 회 정도를 뛴다, 백오십 회 정도를 뛴다, 그렇게, 아, 변환할 수 있는 그 지점, 즉 변환할 수 있는 측정 요인을 가지고 다시 운동 강도로 잡아서 주로 이제 운동 강도로 삼아서 훈련하는 것 또는 연습하는 것, 운동하는 법, 이렇게 운동 강도를 쉬운 걸로 변환해서 측정을 하는 거지, 이와 같이 굉장히 어려운 젖산 농도 이 점 오 밀리몰, 삼 점 오 밀리몰 이렇게 젖산이 축적되는 그 양을 가지고 운동 강도로 현장에서 실제 적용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어, 질문하셨던 젖산 농도를 가지고 운동 강도를 가지고 실제 운동을 하려고 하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가까운, 어, 보건소라든가 뭐 체력인증센터라는 것이 지역마다 있거든요. 거기에 가셔서, 어, 운동 처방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 처방 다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그런 곳에 가셔서 점증부하 운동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고 원하시는 젖산 농도가 쌓이는 지점에 에, 심박수라든가 브이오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장 좋은 것이 아마 심박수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포타블로 어, 밴드를 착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심박수를 측정하는 그런 도구들이 많이 있으니까 원하시는 지점에 해당하는 심박수가 몇 정도 올라가는지, 그래서 백사십 회 정도가 올라갔다 그러면 이 백사십 회의 심박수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장비를 착용하셔가지고 그 강도에 맞게 운동하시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가까운 인근에, 아, 체력인증센터라든가 보건소 이런 운동 처방 시설이 갖춰진 곳에서 무료로 한번 받아보시고 그 방법을 활용해서 해보시면, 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을 추천해드리니까 한번 꼭 이용해 보시기를, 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질문하셨던 질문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음 다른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